얼굴 안 나와요? 그냥 막 말려.
안 찍은 것 같은데?
이거 일시정지 나오는 게, 아, 찍혀. 그럼 네가 이거 들고 있어봐. 네가 들고 있어봐. 왜냐면 이 동영상을 조작한다 그래가지고 이걸 갖다 얼굴 안 나오게 동영상 조작한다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뛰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말릴 때는 약간 띄우면서 말리고 앞머리는 이렇게 근데 앞머리 내려놓으면 사람이 되게 착해 보여. 그래서 올리라는 거예요. 근데 뭐 운동 같은 거 좋아한다니까 운동할 때는 뭐 그런 거 안 따지지만 평소 때 나갈 때는 드라이로 그냥 한 번만 이렇게 세워라 이거지. 그리고 가마도 잘 돼요. 가마도. 그래서 가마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앞머리만 세우면, 그리고 이제 이걸 좀 빗어주면 여기 이제 가르마펌이 되는 거고, 머리 말릴 때 아니 다 말린 다음에 이쪽 머리를 이제 주물럭주물럭 말리면 약간 파맣게 살짝 생기거든. 그게 가르마펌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가르마를 없애서 주물럭주물럭 하면은 리전트 펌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손질은 뭐 전에 해봤으면, 2년 전에 해봤으면 알겠지만 <clears throat> 뭐 왁스를 바를까요? 바르지 말까?
발라주세요.
응?
발라주세요.
그냥 에센스만 발라요 그냥. 왜냐면 머리 집에 가서 뭐 운동할 거요?
네. 네.
아, 운동하면 왁스 발라고 머리는 오늘 감아도 되고, 뭐 모자 쓰고 해?
네.
아니면 뭐 어떻게 해?
그냥
그리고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이쁘더라고. 이렇게 올린 게.
깔끔해서 괜찮아요.
아, 이게 투블럭 느낌이 이게 다르잖아.
그냥 단정해 보이는 거 이쁜 것 같아요.
응?
단정해 보이는 거.
단정해 보이는 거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투블럭이 단정하게 보이진 않잖아.
그래요?
약간 남성미 있고, 그냥 왜 이렇게 올리면은 모델스럽잖아요.
저는 깔끔해 보인다 해야 되나? 그래서 좋아요.
모델 필 나잖아, 모델 필. 안 나와요? 모델 필?
네, 모르겠어요.
모델 필 나잖아. 그냥 이렇게만 올리면 되고, 그리고 안 다닐 때 그냥 이렇게 툭툭 이렇게 다니면 되는 거예요. 내려줘요?
아, 아니요.
올리는 게 나아.
그러니까 머리를 해야 이게 진정한 민간인으로 된 거지. 왁스를 발라줄게요.
네.
왁스는 약간 하단 왁스. 땀을 운동 가가지고 땀 흘리니까 이거를 이렇게 안으로 넣어놓으면서 말아. 이거 아빠가 어떻게 뺐냐. 손바닥에 비벼 섞어. 씨. 하도 골프를 열심히 해가지고 털어서 그냥 이렇게. 그리고 옛날에는 이제 머리를 이렇게 넘기라 그랬는데 이렇게 넘기면 여기가 쌓이거든. 근데 지금은 그냥 툭툭 털어서 가운데로 이렇게 밀어요. 그리고 앞머리만 이렇게 세우고. 그러면 가운데 밀면 여기가 좀 뜨거든. 그것만 살짝 넣으면 되고. 그리고 이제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다니면 되니까. 어휴, 근데 너무 어려 보인다.
네. 아직도 고등학교 소리 들을 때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22살?
네.
24살 때까지가 제일 좋아. 24살 때까지가 제일 좋은데. 아직까지 2년 남았네. 뭐 땀 흘려도 그대로 있으니까. <coughs> 확실히 여기 오는 사람들이 잘생겼어. 수고했습니다.